불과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진짜 거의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직전까지 이렇게 퉁퉁 불어있던 모습이었어요. 또 하나 많이 궁금해하실 것 중에 하나가, 다이어트를 하면 붓기 체질이 많이 나아지나요? 블랙핑크 제니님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거를 먹고 나서 정확하게 한 십육 분이 지나니까 반지가 그냥 쏙쏙 빠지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, 령둥이들 령령입니다. 혹시 여러분 붓기 때문에 삶의 질이 뚝뚝 떨어지고 고생하신 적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시죠? 제가 그 마음 정말 누구보다 잘 압니다. 왜냐하면 저는 평소에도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데다가 신장도 좋지 않아요. 그래가지고 정말 잘 붓는 체질이거든요. 아침에 눈 뜨자마자 막 눈이 벌이 쏘인 것 마냥 눈도 잘 안 떠지고 손가락도 부어가지고 반지까지 잘 안 들어가고 그랬단 말이죠. 그럼 제가 얼마나 잘 붓는 체질이었냐. 불과 이 년 전까지만 해도 이 모습들을 보시면 아실 수 있겠지만 진짜 거의 아침에 일어나서 자기 직전까지 이렇게 퉁퉁 불어있던 모습이었어요. 이 붓기라는 게 단순히 보기 안 좋은 거 말고도 건강에도 진짜 중요한 에스오에스 신호거든요. 불과 이 년 전까지만 해도 그랬던 제가 지금은 붓기에 좋다는 거 이것저것 진짜 다 직접 해보고 부딪혀보고 붓기를 관리할 수 있는 이런 확실한 루틴과 방법들을 알아냈어요. 그래서 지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년 전과는 달리 이렇게 붓기 없는 모습을 현재 아주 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주 효과를 톡톡하게 본 붓기 빼는 방법들을 사람들이 잘 모르는 꿀팁까지 더해서 아주 몽땅 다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이 붓기라는 걸 해결하려면 붓기가 정확히 도대체 뭔지, 왜 문제인지를 알아야 되는데, 이 붓기라는 게 체액이 특정 부위에 몰려서 생기는 현상인데요. 근데 내가 자주 붓는다 하시는 분들은 체내 순환이 원활하지 않다는 신호거든요. 이런 상태가 반복되다 보면 피로도 누적되고 집중력도 떨어지고 심하면 면역력까지 저하가 될 수 있어요.
피로도 누적되고 집중력도 떨어지고.
그렇기 때문에 이 붓기라는 거는 단순히 겉모습만의 문제가 아니에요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 붓기를 그대로 방치하게 되면 이게 살이 된다라고 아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, 사실 붓기 자체가 살로 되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이 붓기를 제대로 관리를 하지 않게 되다 보면은 일시적으로 막 체중도 늘어나고 몸도 무겁고 둔해지고 보기에도 이렇게 좀 부해 보이는 그런 경향이 생겨요. 그래서 또 이렇게 거울에 비친 부어 보인 나 자신을 보면은 하, 이렇게 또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, 스트레스를 받으면 또 붓게 되고, 이렇게 무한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붓기 관리라는 거는 단순히 미용 목적을 넘어서가지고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 관리입니다. 제가 이 붓기를 관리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. 바로 첫 번째는 장기적인 체질 개선이랑 두 번째로는 단기적인 붓기 완화 루틴인데요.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렇게 잘 붓는 체질이 막 하루아침에 뭐를 한다 한들 갑자기 붓기가 싹 빠지고 붓기가 없는 체질로 될 수 있는 거는 아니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? 저 역시 오랜 시간 노력을 해왔고 지금도 계속 꾸준히 관리 중이에요. 그래서 제가 실제로 효과를 정말 많이 봤던 붓기 관리 방법들을 단계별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체질 개선. 붓기 체질에서 벗어나기 위한 가장 기본 단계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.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필요한 습관은 바로 식습관 개선인데요. 사실 여러분 세상에 맛있는 음식들이 너무 많잖아요. 저도 막 마라탕, 뭐 훠궈, 뭐 국물류 이런 김치찌개나 부대찌개 이런 것들을 진짜 좋아한단 말이죠. 근데 이런 것들이 정말 맛은 있지만 염분 폭탄이에요. 우리 몸에서 염분을 많이 섭취를 하게 되면은 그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수분을 더 끌어당기는 그런 성질이 있어요. 그래서 혈관이나 세포 주변에 이런 불필요한 수분이 많아지게 되면서 그게 곧 붓기로 나타나거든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식습관 바꾸기인데, 짜게 먹는 음식들을 최대한 줄이고 수분과 칼륨이 풍부한 이런 채소나 과일 같은 거를 많이 섭취해주는 게 진짜 큰 도움이 되고요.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수면 패턴 잡기인데, 밤 열한 시에서 새벽 세 시 사이가 이때가 골든타임이에요. 이 열한 시에서 세 시 사이가 몸에서 약간 일어나는 그런 해독 타임이거든요. 그래서 요때 자야지 붓기가 덜해져서 최대한 이 시간 내에 수면을 하는 게 정말 큰 도움이 되고, 그 다음 또 중요한 게 바로 유산소 운동인데요. 이 유산소 운동을 하게 되면은 림프를 순환을 해줘가지고 혈액순환도 돕고 또 불필요한 체액 같은 것도 배출을 해줘요. 근데 또 막 이렇게 유산소 운동이라고 해서 막 거창하게 야외에서 러닝을 엄청 심하게 해야 된다거나 런닝머신에서 막 속도 십 해놓고 뛰어야 된다 이런 거는 아니고, 그냥 진짜 걷는 거 있죠. 걷는 것만 해줘도 엄청 좋아요. 그래서 장시간 동안은 아니더라도 꾸준히 걷기 운동이나 뭐 자전거나 수영 등등 각자 자기 취향에 맞는 유산소 운동을 하나 찾으시는 게 정말 좋고요. 그 다음은 바로 장 챙기기인데요. 아니 붓기 빼는데 장이 무슨 상관이지? 라고 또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, 이 장이 붓기를 배출하는 통로 역할을 해요. 그래서 이 장이 건강해야지 노폐물도 잘 빠지고 붓기도 덜하게 되거든요. 또 이 장내에 유익균이 많아지다 보면은 전신 염증 수치를 낮춰줘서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주고 몸 붓기 완화에도 도움을 줘요. 그래서 유산균이나 막 요거트 같이 장 건강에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많이 섭취를 해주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오메가쓰리 섭취하는 방법인데요. 이 오메가쓰리가 염증을 낮춰주고 혈액순환을 돕는 데 도움이 돼요. 그래서 저는 실제로 최근에 한 몇 달 동안 오메가쓰리를 섭취를 계속 꾸준히 해주고 있는데, 그렇게 해주니까 이게 신장 건강에 도움을 줘서 그런지 저는 훨씬 이 붓기가 덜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특히 잘 붓는 체질에는 정말 큰 도움을 주는데, 이 오메가쓰리는 항응고 작용을 하기 때문에 혈액 관련 질환이 있거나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에 섭취하시는 걸 권장드려요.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는데 바로 호흡입니다. 아니 아까는 또 장 건강을 챙기라더니 이제는 갑자기 정말 뜬금없는 호흡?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. 도대체 호흡이 붓기랑 뭔 상관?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진짜 연관이 깊습니다. 저희가 이렇게 얕고 빠른 호흡을 하게 되다 보면은 몸은 스트레스를 받는 상태라고 인지를 해요. 그래서 이 교감신경이라는 게 계속 흥분이 되는데, 그렇게 되다 보면은 혈관이 수축하고 림프 순환이 정체가 되면서 체액까지 정체가 돼가지고 결국에는 붓기를 유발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 호흡 자체를 얕고 빠르게 하기보다는 좀 깊게 이렇게 복식 호흡으로 해주는 게 좋은데, 저는 거기에 정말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생각하는 게 바로 필라테스예요. 저는 지금도 꾸준히 필라테스를 하고 있지만 필라테스나 요가처럼 호흡을 의식하면서 하는 운동은 순환에도 진짜 좋고 스트레스를 완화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. 그래서 붓기를 빼는데 진짜 효과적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내가 좀 잘 붓는 체질인데 운동도 좀 하고 싶다, 근데 막 헬스나 이런 것들은 내 취향에 안 맞아 하시는 분들한테 저는 필라테스를 꼭꼭꼭꼭 해보라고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. 저는 필라테스를 통해서 다이어트 플러스 붓기 체질 개선에도 정말 효과를 많이 봤기 때문에 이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고요. 또 하나 많이 궁금해 하실 것 중에 하나가 다이어트를 하면 붓기 체질이 많이 나아지나요? 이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. 저도 처음에는 약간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운동을 시작을 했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네, 체지방이 줄어들면 붓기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. 몸에 지방이 많을수록 림프순환이 막히면서 염증 수치도 올라가고 또 붓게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저희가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은 뭐 식단 관리부터 시작해가지고 활동량 증가 등등 붓기에 좋은 이런 루틴들을 다이어트 자체가 포함을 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은 붓기 체질 개선에 전반적으로 도움이 됩니다. 하지만 또 무리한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은 오히려 역효과가 나가지고 탄수화물이나 단백질 부족으로 전해질 균형이 깨지면서 더 잘 붓게 될 수도 있어요. 저 역시 다이어트로 인해서 붓지 않는 체질로 가는데 큰 도움이 된 거는 맞지만 건강한 다이어트가 큰 역할을 해준 겁니다. 그래서 지금도 적절하게 이렇게 식단과 운동을 병행하면서 체질 관리를 계속 해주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부터 또 알려드릴 방법은 약간 신박하면서도 요즘에 아이돌들이나 이런 분들도 많이 하시는 그런 방법들을 몇 개 알려드릴 텐데, 일단 반신욕! 반신욕이 진짜 큰 도움이 돼요. 제가 이런 붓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붓기를 빼주는 뭐 림프선 마사지나 에스테틱 같은 데를 가다 보면은 항상 하시는 말씀이 저한테 너무 잘 부으니까 반신욕을 꼭 해줘라 라는 말씀을 진짜 하셨거든요. 저희가 이렇게 반신욕을 하다 보면은 몸속에 있는 이런 체내에 불필요한 수분이나 뭐 노폐물 같은 게 배출이 되면서 혈액도 좀 잘 돌게 하다 보니까 이 반신욕이 붓기 완화에 정말 큰 도움이 되는데, 저처럼 이렇게 잘 붓는 분들은 이 반신욕이라는 거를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쯤은 꼭 해가지고 몸에 좀 순환을 잘 도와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. 그 다음 또 추천드릴 방법은 블랙핑크 제니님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얼음 욕조에 들어가서 이렇게 릴렉스를 하는 것도 있고 막 쇼 같은 거 가기 전에 얼굴을 아예 얼음물에 담궈놓고 붓기를 빼는 그런 모습들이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. 근데 사실 저희가 막 집에서 얼음물을 막 받아놓고 얼굴 담그고 얼음 욕조에 들어가고 이거는 쉽지 않은 방법이니까 저는 샤워할 때 냉온수를 번갈아 가면서 샤워를 해주거든요. 이게 말초 혈관을 자극을 해가지고 붓기 완화에 도움을 주는 방법인데, 진짜 아침에 이렇게 씻을 때 냉수 온수 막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샤워를 해주고 나면은 딱 나오잖아요? 그러면 붓기가 진짜 싹 빠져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정말 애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고, 이렇게 하면 첫 번째 단계였던 체질 개선을 위한 관리 방법들을 알려드렸는데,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당장 빼야 하는 이런 응급 같은 붓기들 있잖아요. 요거를 빼는 응급 루틴인데요. 아무리 장기적인 체질 개선이 중요하다고 한들 당장 오늘 부은 이 얼굴과 당장 오늘 부은 이 다리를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요런 붓기들을 아주 단기적으로 싹 빼줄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소개를 해드릴 텐데, 일단 첫 번째로 자기 전에 누워서 엘자 다리 하는 방법입니다. 이거는 진짜 완전 약간 고전적인 스타일이어가지고 내가 좀 붓는 거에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아실 거예요. 이 엘자 다리. 막 옛날에 투애니원 박범님도 막 많이 하시고 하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벽에다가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구십 도로 올려놓는 이 자세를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란 말이죠. 근데 이게 자기 전에 오 분 정도만 해줘도 진짜 붓기 완화에 엄청 큰 효과를 주는 그런 동작이에요. 비용도 안 들고 크게 힘도 안 드는 거기 때문에 꼭꼭 해보셨으면 좋겠고, 그 다음 또 두 번째 방법은 바로 림프 순환 마사지인데요. 저는 보통 이렇게 손발 마사지도 중요하지만 항상 카메라에 비춰지고 촬영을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이 얼굴 림프 순환 마사지를 진짜 자주 해주는 편인데, 이 귀 밑에서 쇄골까지 있잖아요. 이거를 이렇게 손가락 두 개로 해서 귀 뒤쪽을 눌러가지고 이런 식으로 쑥쑥쑥쑥 쓸어 내려서 쇄골까지 한 열 번 정도를 반복을 해주거든요. 보통은 아침에 씻고 나와서 스킨케어를 발라둔 상태로 촉촉할 때 있잖아요. 지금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마찰 때문에 피부가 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스킨케어 제품들 발라놓고 이렇게 슉슉슉슉슉슉 한 열 번 내려준 다음에, 그리고 이 턱 라인에서 귀 앞까지 갔다가 쇄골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이 방법으로도 한 열 번을 반복을 해줘요. 그리고 이 눈 밑에서부터 관자놀이까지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약간 둥근 반원을 그리면서 싹싹 쓸어 올려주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해주면 진짜 뭔가 얼굴에 혈색도 돌면서 붓기도 좀 싹 빠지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 방법도 응급 루틴으로 정말 자주 해주는 방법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법으로 제가 요즘에 무조건 챙기고 있는 게 있어요. 바로 제가 두 달 가까이 진짜 잘 먹어주고 있는 이 마미케어의 브이핏 캔디입니다. 저는 보통 아침에 좀 잘 붓는 데다가 하루 종일 일상을 보내야 되다 보니까 아침에 이거를 두 알을 딱 먹어주는데, 이거를 먹어주고 나면은 진짜 뻥 안 치고 한 이십 분이 지나면은 붓기가 진짜 스르르르 완화가 되거든요. 제가 이거를 먹으면서 아, 붓기에 진짜 효과가 좋구나라고 느꼈던 게, 제가 이삿날이었나? 그때 너무 많이 부은 거예요. 아침에 진짜 너무 땡땡땡땡 부어가지고 반지가 안 들어갈 정도로 너무 많이 부어 있었는데, 이거를 먹고 나서 정확하게 한 십육 분이 지나니까 반지가 그냥 쏙쏙 빠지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이거 진짜 뭐지? 진짜 미쳤다라고 생각이 들면서 더 열심히 먹어주고 있거든요. 요게 이렇게 캔디 형태로 생겼는데 진짜 딱 어떤 느낌이냐면 그 와우 풍선껌 자두맛 있죠?
딱 그 맛이에요. 그래서 너무 새콤달콤하면서 맛있고 누가 먹어도 호불호가 없을 그런 맛이거든요. 제가 우리 령둥이들께 평소에 붓기 완화에 도움을 주는 그런 제품들을 막 물에 태워 먹는 것도 막 보여드리고 바르는 것도 보여드리고 여러 가지들을 다 보여드렸지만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맛도 맛이지만 캔디 형태라서 물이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딱 들고 다니면서 하나 뜯어가지고 입에 쏙 넣어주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. 진짜 어디서든 간편하게 섭취가 가능하다 보니까 저는 여행 갈 때도 요즘엔 진짜 필수템으로 들고 다니고 있거든요. 제가 또 먹는 거를 워낙 좋아하기도 하고 맛에 대해 굉장히 이제 예민하고 민감한 사람이어가지고 이런 캔디 형태인데 맛이 없거나 또 당이 너무 높거나 이러면 안 먹게 되는데, 근데 이거는 이 자두 맛이 인공적인 향미가 아니라 자연의 맛 그대로인 느낌이에요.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이 자두 맛 분말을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. 근데 이 브이핏 캔디는 자두 백 퍼센트로 만든 자두 농축액이랑 분말을 함께 사용을 해가지고 진짜 자두 느낌이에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얼굴도 얼굴인데 손발이나 이런 몸 쪽에 붓기가 진짜 심한 타입이에요. 그래서 아침에 반지를 끼면은 막 살이 옆에 다 튀어나오고 반지도 안 빠지고 막 난리 부르스인데, 이거는 제가 효과가 정말 좋다고 느꼈던 게 언제냐면 저는 여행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장시간 비행기를 타거나 뭐 장시간 앉아있어야 하는 이런 일들이 되게 많은데, 최근에도 하와이 갔을 때도 이거를 먹고 비행기를 탔는데 하와이에서 인천까지 이 비행 시간이 한 아홉 시간이 되거든요. 근데 제가 이거를 먹고 비행기를 탔는데 비행기를 내릴 때 보니까 반지가 쑥쑥 빠지는 거예요. 제가 지금까지는 살면서 그래 본 적이 없거든요. 그래서 와, 이거 진짜 효과 미쳤다라고 한 번 더 느낀 순간이었어요. 기존에 제가 이런 캔디형 제품들을 워낙 많이 먹어본 사람이다 보니까 이런 캔디형 제품들에 대해서 약간 박사한 수준이거든요. 근데 이 브이핏 캔디가 진짜 좋았던 점 중에 하나가 다른 캔디들보다 훨씬 얇아요. 그래서 이렇게 씹을 때도 훨씬 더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게 캔디 제품이다 보니까 당이 정말 중요하잖아요. 근데 이 브이핏 캔디는 이 한 통을 다 먹어도 당류가 일 그램 미만이거든요. 그래서 당 걱정 없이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그럼 도대체 이 브이핏 캔디가 어떤 성분이 들어있길래 이렇게 효과가 좋냐라고 물어보신다면, 붓기를 가라앉히는 데 효과적인 자두에다가 이뇨작용을 도와주는 선인장 열매, 그리고 율무랑 옥수수 수염까지 들어있고 변비에도 좋은 팥이랑 호박까지 들어가 있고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주는 레드비트랑 검은콩 등등등등 진짜 골고루 좋은 성분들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. 거기에다가 이너 뷰티 삼 종까지 함유가 되어 있어서 이거 하나로 붓기랑 피부관리랑 장 건강까지 다 챙겨줄 수 있어가지고 진짜 안 먹을 이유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진짜 너무너무너무 만족하면서 잘 먹고 있어가지고 이번에 마켓까지 또 준비를 해왔거든요. 진짜 제가 이걸 너무 만족하면서 먹어가지고 제 지인부터 시작해가지고 가족들한테도 싹 다 돌렸어요. 근데 저뿐만 아니라 모두가 다 효과를 보고 있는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이렇게 령둥이들한테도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브이핏 캔디가 무신사에서 설런칭을 했었어요. 근데 그때도 뷰티 헬스 푸드 부문에서 판매 랭킹 일 위까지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효과가 좋은 제품인 만큼 우리 령둥이들도 미리 좀 체험해보실 수 있게 제가 체험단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거든요. 근데 우리 령둥이들도 저랑 똑같이 굉장히 효과를 많이 보셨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시는 제품인 만큼 우리 령둥이들께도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마켓까지 가져왔는데 또 그냥 가져올 수 없잖아요. 정말 좋은 혜택과 가격으로 가지고 오게 됐어요. 아무래도 붓기라는 게 령둥이들 이거 먹으면 그냥 붓기 싹 다 빠져요 라는 이런 말이 정말 말이 안 되는 말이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좀 똑똑하게 서포트 해줄 수 있는 아이템을 꾸준히 섭취해주는 게 중요한데, 그러면 또 이 가격적인 부분을 무시를 못 하잖아요. 이 동일 카테고리 제품군 가격대가 보통 한 알당 최소 천 원 이상인데 우리 령둥이들이 구매하실 수 있는 령령 마켓에서는 일 일당 최대 사백삼십오 원대로 구매를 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진짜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게 준비를 해왔거든요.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 붓기라는 거는 진짜 장기전이에요. 이렇게 장기적으로 꾸준히 체질 개선을 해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령령 마켓에서만 구매할 수 있는 다섯 박스 구성도 한정 수량으로 또 가져왔거든요. 일단 제일 궁금해하실 마켓 기간은 칠월 이십팔일 월요일 오후 일곱 시부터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. 또 가장 궁금해하실 구성을 좀 보여드리자면 첫 번째 옵션으로 이 한 박스를 구매하실 경우에 정가 오만 사천구백 원에서 육십오 점 육 퍼센트 할인된 만 팔천구백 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. 두 번째 옵션인 세 박스를 구매하실 경우에 정가 십육만 사천칠백 원에서 육십팔 점 오 퍼센트 할인된 오만 천구백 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, 여기다가 또 령둥이들 이 세 박스 옵션부터는 신규 가입 고객 대상으로 삼만 원 이상 구매 시 삼천 원, 오만 원 이상 구매 시 오천 원 할인 쿠폰을 제공을 해드려가지고 최대 칠십일 점 오 퍼센트 할인된 사만 육천구백 원까지 구매를 하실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옵션인 령령 마켓 한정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요 한정 수량으로 준비된 다섯 박스 옵션은 정가 이십칠만 사천오백 원에 칠십육 퍼센트 할인된 육만 오천구백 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, 아까 말씀드렸던 요 신규 할인 쿠폰을 사용을 하시면은 무려 칠십칠 점 팔 퍼센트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요 다섯 박스 옵션은 제 마켓 한정 구성이라 가지고 다른 데서는 어디서도 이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 없거든요. 제가 이 최저가뿐만 아니라 또 우리 령둥이들께 가져오는 마켓인 만큼 이벤트도 진짜 빵빵하게 준비를 해왔어요. 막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. 아, 브랜드 담당자님들이 진짜 남는 게 있을까 이런 얘기 많이 한다는데 진짜 이번에는 정말 남는 게 있으실까 싶을 정도로 이벤트를 빵빵하게 구성을 해주셨어요. 일단 선착순 서른 분께 브이피 캔디 본품 한 박스를 증정을 해드리고요. 또 구매 인증을 해주시는 스무 분께 브이피 캔디 본품 한 박스를 증정을 해드립니다. 요거는 인스타그램 스토리로 진행할 예정이니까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참고해주시고요. 그 다음 또 준비한 이벤트는 세 박스 이상 구매자를 대상으로 구매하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서 세 분께 브이세라에다가 boosting 젤까지 증정을 해드립니다. 진짜 이거 너무 좋지 않나요? 이 브이세라가 정가 십만 원대 하는 이 뷰티 디바이스거든요. 그래서 이 브이피 캔디와 브이세라랑 같이 관리를 해주면 진짜 붓기 없는 그런 아주 V형 같은 얼굴을 가지실 수 있어가지고 이런 이벤트도 준비를 해봤고, 드디어 마지막 이벤트로 매일 구매하신 분 다섯 분을 추첨해가지고 구매 수량의 더블로 증정을 해드릴 예정입니다. 진짜 이번에 이벤트도 제가 정말 이갈고 준비해온 거 아시겠죠, 령둥이들? 이렇게 저처럼 붓기 때문에 매번 고생하셨던 분들에게 제가 진짜 엄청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니까 이번 령령마켓도 많은 관심과 애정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붓기라는 거는 한순간에 사라지는 게 아니다 보니까 꾸준히 관리해주는 게 정말 중요해요. 우리 령둥이들도 저랑 함께 이렇게 꾸준한 관리를 통해서 붓기 없는 가벼운 몸으로, 건강한 몸으로 꼭 만들어 나갑시다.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만나요. 안녕!